오늘 말씀은 에스라 육 장을 봅니다. 바벨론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이 성전을 재건하다가 대적들의 방해로 재건을 한동안 중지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랬다가 선지자들을 통한 하나님의 명령으로 성전 재건을 다시 시작을 하였습니다. 그때 다리오 왕의 신하들이 이 상황을 객관적으로 다리오 왕에게 보고하고 이 일이 고레스 왕의 명령에 따른 것이라는 보고한 그 다음의 내용이 오늘 본문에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오늘 일 절에서 오 절까지 고레스 왕의 칙령에 따른 것이라는 것에 진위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왕의 기록물 보관소를 통해서 보관되어 오는 선왕들의 문서들을 확인하면 확실하기 때문에 현명한 다리오 왕은 그 문서를 찾아서 정확한 내용을 확인하게 되는데, 이때에 성전 재건의 모든 경비를 왕실에서 낼 것이다 라고 약속한 것과 성전 그릇과 기물들을 다 돌려보내는 것에 대한 그 확인까지 하게 된 내용이 본문 사 절, 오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. 이 내용을 확인한 다리오 왕은 자신이 한 약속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선왕 고레스 왕이 한 그 약속, 그 약속을 더욱 철저히 지키고 십일 절, 십이 절에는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방해해서 중단하게 했던 그 방해하는 대적자들에 대한 강력한 경고까지 하고 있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신실하고 올곧고 성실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돕는 자로 붙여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사용하고 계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오늘날도 하나님께서는 신실하고 올곧고 성실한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에 동참시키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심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하나님께 그렇게 인정되는 우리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런데 십 절 말씀에 다리오 왕의 놀라운 고백이 나오고 있습니다.
하늘의 하나님이란 표현을 쓰고 있는데 이전에 고레스 왕이 했던 것과 같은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. 하늘의 하나님이란 표현은 모든 신들 중에 가장 큰 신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. 작은 나라의 여호와 하나님이 가장 크신 하나님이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. 또 십 절 후반에는 왕과 왕자들의 생명을 위하여 제사장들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라 라고 명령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, 왕과 왕자들, 즉 다리오 왕 자신과 자신의 왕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는 것이요. 강대국인 왕인 다리오 왕이 그 하나님 앞에 겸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생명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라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인이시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고, 또 하나님께서 복의 근원이심을 고백하는 내용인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위에서 기도해 달라고 그렇게 명령하고 있는 거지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 건축을 잠시 중단하게 되었지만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 있었다는 겁니다. 오히려 더 기대한 것보다도 더 강력한 도움의 손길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셨다는 겁니다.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의 그 계획을 볼 수가 있습니다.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가장 좋은 방법으로 도우시는 것입니다. 그 하나님께서 오늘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계획 따라 하나님의 가장 좋은 방법으로 오늘 우리도 도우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이어서 본문 십삼 절 십오 절 말씀에는 드디어 성전 건축이 끝나고 십육 절 십팔 절에 성전 봉헌식을 하게 되는 내용이 나오고, 그리고 성전 봉헌식을 하면서 그 성전에 섬기는 것을 십팔 절 말씀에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. 하나님을 섬기는 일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해야 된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.
그리고 십구 절, 이십이 절 말씀에 하나님 앞에 귀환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유월절을 지키게 되는데 거룩하게 구별된 백성으로서 그곳에 있던 이방 사람들과 섞이지 아니하고 거룩한 구별된 백성으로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의 영광과 은혜를 체험하는 그 모습들이 나오고 있습니다. 또 아스로 바사왕 다리오 왕을 통해서 강력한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한 것에 대한 내용을 다루면서 유월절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혜에 대한 그 감사와 기억을 하는 그 절기로 지켜진 것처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그 도우심을 기억하며 감사하며 지키고 있습니다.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우리 생각과 우리 방법, 우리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를 이끌고 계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십니다. 그 선하신 하나님께 순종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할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에 참여시키시고 또 하나님과 동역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역사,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는 감사의 간증을 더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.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더 가까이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체험하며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능력을 오늘 체험하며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그렇게 살아가게 되시기를 오늘 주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. 아멘. 기도하겠습니다. 좋으신 하나님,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희를 향한 선하신 계획과 선하신 방법으로 예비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. 저희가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가장 강력한 하나님의 계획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. 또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이루어 주시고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간증하는 것으로 저희들에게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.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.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. 아멘.